우리는 지금 위기의 상황 가운데 살아갑니다. 정치적인 위기, 경제적인 위기, 교육의 위기, 문화의 위기 가운데 살아갑니다. 정치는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지 못하고 갈등을 보여주면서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여러분들의 살림은 어떠합니까? 가정의 살림이 힘들어지고요. 세상의 모든 기업체들과 가정의 경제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교육이 무너지면서 우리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잃어버린 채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화가 위기를 겪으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가 흔들려지고요. 우리의 삶에 양심이 흔들려지는 그러한 위기 가운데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 가장 큰 위기가 무언지 아십니까? 바로 교회의 위기인 것입니다. 이것들을 인도하고 이것들 가운데서 우리 사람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어야 할 교회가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위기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의 이유는 바로 교회 안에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피로서, 예수의 은혜로서 구원받은 신앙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에 오니 그 교회가 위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이 교회 안에 있으니 그 교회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이로, 여러분들을 지으신 이로 우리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또 다른 위기는 바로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서 우리가 성화되지 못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성화는 바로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서 예수의 가르침대로 변화되고 구별되지 못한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기에 우리의 문제요, 교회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내 안에 예수가 임재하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예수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님처럼 변화되고 예수님처럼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계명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제5계명부터 우리의 삶의 성화를 이루어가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면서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제6번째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남을 죽이는 행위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살인하지 말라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사람을 죽이는 행위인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 가운데 있는 생명에 있는 것입니다. 죽이는 행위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지켜야 할 생명에 있는 것입니다. 즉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생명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생명을 지키고 살리는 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진정한 생명을 구원하고 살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이 진정한 성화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첫 번째로 우리에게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성문법 중에 가장 큰 죄악은 살인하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 어느 공동체의 법을 보더라도요, 가장 큰 중죄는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것입니다. 어떠한 죄도 이보다 형벌이 클 수 없습니다. 어찌 사람이 다른 사람의 생명을 취할 수 있겠냐는 말인 것입니다. 형벌 중에 사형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큰 죄를 범했을 때에게 죄의 대가로 형벌을 가하게 하는데 가장 큰 형벌 중에 하나가 바로 사형제도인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이지요. 우리나라는 사형제도를 시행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어떠한 나라들은 사형제도를 시행하고 있지 않은 나라도 있고 어떤 나라는 사형제도를 시행하고 있는 나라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형제도를 시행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형 판결은 내렸으나 몇십 년째 우리는 사형을 집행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 사형제도를 허하지 않은 나라들과 같은 이유일 것입니다. 바로 생명의 주관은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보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들도요, 생명의 영역이 자신들의 것이라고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기에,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을 주관할 수 있음을 고백하기에 우리가 어찌 감히 어떠한 권리로 생명을 앗아갈 수 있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중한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떠한 권리로 그들을 판단하며 그들의 생명을 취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인간이 아무리 크고 잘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영역인 생명을 감히 주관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 되며 하나님 영역을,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역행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생명인 것입니다. 이 생명이 우리의 것임을 아니면 늘 고백하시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생명을 길이 지켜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생명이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생명이 우리의 것이 아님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알고 있지 못한 것 같습니다. 명예살해라는 것이 아직도 존재하는 거 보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모릅니다. 명예를 위해서 사람을 함부로 죽이고요, 나의 가문을 위해서 생명을 함부로 하고요, 큰 사람이 죽었다 하여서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죽는다는 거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며 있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여러분들의 생명 늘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시면서 그 생명을 지키는데 여러분들의 힘을, 에너지를, 마음을 쏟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우리의 것임이 아님을 늘 고백하시면서 늘 생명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은 우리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우리 몸은 주님의 성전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몸을요, 우리는 소중히 여기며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스스로를 황폐시키거나 죽음에 이르게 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명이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로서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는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우리를 그분의 생명으로 다시 살리신 그 생명을 죽이는 것만큼 큰 죄악이 어디 있겠습니까? 죄를 짓지 아니하기 노력하는 것, 내 믿음과 내 신앙을 지키는 것이 내 생명을 지키는 줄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조금 불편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교회가 우리 한국 교회입니다. 전 세계에서 복음을 위해서 선교사를 가장 많이 보내는 교회가 한국 교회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전 세계 자살률 1위가 바로 우리 한국 사회입니다. 한국 사회가 세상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만 그럴까요? 여러분, 정말로 안타까운 것이요, 한국 교회의 성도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인 중에 자살률 1위가 바로 우리 한국 교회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얼마나 세상 사람들 보기에 창피한지 모릅니다. 자살하는 사람들, 자신의 생명을 놓아놓는 그 마음, 그 슬픔, 그 고통, 얼마나 괴로우면 그런 선택을 했을까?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되기도 하고요, 정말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정말 그들 마음 가운데 주님의 생명이 있었더라고 하면 그 생명이 그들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었더라고 그들이 고백하였더라고 하면 감히 그들이 그 생명을 놓을 수 있을까요?
내 스스로가 이 생명이 내 것이라고 여겼기에 그 생명을 놓아버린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한국교회가 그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정말로 뜨겁게 기도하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교사를 보내는 그런 교회가요, 자신들과 함께 호흡하고 자신들과 함께 맞대어 있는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들의 삶을 돌아보지 아니한다는 것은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 모습인지 모릅니다. 그들이 생명을 잃어버린 책임, 우리 한국교회에 있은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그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손을 내밀지 못했고요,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슬픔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들의 것으로만 정말로 방치한 우리 자신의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그들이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믿음이 흔들리니까 주님이 보이지 아니하고 주님의 생명이 보이지 아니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기적인 한국교회가 낳은 모습일 수 있는 것입니다. 나만의 신앙을 위해서, 나만의 구원을 위해서, 나만을 바라보면서 달려갔던 우리의 자화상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내 믿음이 흔들려서 내가 범죄함에 이르고 내 믿음이 흔들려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함을 통해서 내 삶이 죽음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버리는 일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살인하는 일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요, 좋은 음식도 먹고 음식도 조절하고 몸에 해로운 것을 우리는 멀리합니다. 그만큼 내 생명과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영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예배의 삶과 여러분들의 영성의 훈련들을 여러분들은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쩌면 예배에 소홀히 하고 있으며 영적인 훈련들에 우리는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정말로 중요한 내 영혼의 생명을 지키는 일에 우리는 너무나 소홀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믿음을 지켜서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생명, 여러분 그냥의 생명이 아닙니다. 하늘의 영광 뒤로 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얻은 귀한 생명입니다. 이 생명, 여러분들의 생명으로만 여기지 마시고 예수의 생명으로 여겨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지키고 여러분들이 신앙을 지켜서 어떠한 유혹과 핍박과 환난이 우리 가운데 올지라도 우리 가운데 믿음을 지켜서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다른 이의 생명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살인이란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죽이는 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생명을 죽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죽이는 자가 아닌 살리는 자요 생명을 지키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지은 책 중에 Just Walk Across the Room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전도에 관한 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어떻게 하면 신앙적인 이야기를 할까? 어떻게 하면 인생에 좋은 말로 권면할까? 고민하다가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것은 전도는 그냥 나의 삶을 이야기하라고 말합니다. 내가 예수 믿는 나의 삶이 얼마나 기쁘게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를 만난 나의 삶이 얼마나 평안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를 나의 삶을 그냥 이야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이 어디냐 하면요, 이 책의 바로 한글 번역 제목입니다. 이 책이 한글로 번역된 책의 제목이 바로 사랑하면 전도합니다입니다. 사랑하면 전도하게 되어 있고요. 사랑하면 예수를 전하게 되어 있고요. 사랑하면 복음을 전하게 되어 있고요. 사랑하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어 있고요. 사랑하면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어떻게 하든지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은 이런 사랑의 마음이 있습니까? 나의 배우자, 나의 자녀, 나의 부모, 나의 형제, 나의 동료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있습니까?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형제를 미워한다라는 것, 이 이야기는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생명을 죽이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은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영혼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정말로 우리가 그들을 사랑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지킬 수 있게끔 우리가 예수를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섯 번째 계명을 주시면서 생명을 사랑하며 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끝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 낭떠러지를 향해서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 삶들이, 그 인생의 길들이, 그 영혼이 여러분들은 불쌍하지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죽음을 앞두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벌어두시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성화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 그 생명이 하나님께 속한 것을 안 자들이라고 한다면 세상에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구원케 하는 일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 창피하면 어떻습니까? 자존심이 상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이 놀림받으면, 손가락질 당하면 어떻습니까? 손가락질 당하며 비난받으면 어떻습니까? 생명을 살리는데 그것이 문제가 됩니까? 생명을 구원하는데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문제가 됩니까? 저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낮은 자세에서 섬김의 모습으로 모든 것을 내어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여러분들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을 살리는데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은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친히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생명을 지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귀한 생명을 죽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귀한 생명을 살리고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너희가 생명을 중히 여길 때 내가 너의 생명을 지켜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가진 큰 공포가 무엇입니까? 죽음이라는 것이지요. 내 생명이 죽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는 것, 이 공포만큼, 이 두려움만큼 큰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생명을 소중히 하고 생명을 지켜나갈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키시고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그 모든 영혼들의 생명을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생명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생명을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생명이 영원히 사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